울릉군이 대형 여객선을 건조해서 이천이십이 년부터 울릉 포항 간 항로에 투입하기로 한 계획이 차질을 빚고 있습니다. 당초 공모한 선사와 여객 전용선을 건조하기로 합의했지만 뒤늦게 화물 겸용선이 필요하다는 주장이 제기되면서 추진 일정이 중단됐습니다. 한기민 기자입니다.
지난 연말 경북도청에서는 대형 여객선 신조 운항에 관한 기본협약이 체결됐습니다. 우선 협상 대상자로 선정된 대저건설이 경상북도와 울릉군의 지원을 받아 파도에 강한 여객 전용 대형 선박을 건조해 이천이십이 년부터 울릉 포항 항로에 투입한다는 내용입니다. 이에 따라 지난달 말 실시 협약이 이루어질 예정이었지만 경상북도가 돌연 서명을 보류했습니다. 울릉군 비상대책위원회와 도의회 일각에서 화물겸용 여객선으로의 변경을 요구했기 때문입니다. 울릉도 산나물과 해산물을 신선한 상태로 빨리 수송하려면 종전 썬플라워호처럼 화물도 실을 수 있는 선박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주민 의견을 수렴하지 않은 채 선사를 공모해 정작 주민들은 여객 전용이라는 사실을 뒤늦게 알았다는 주장입니다.
공모 절차 이전에 주민 공청회를 했어야 되는 겁니다. 그때 여러분들 어떤 배 형태를 대했으면 좋겠습니까? 라고 물었어야 되는데 사업자가 선정된 이후에 그때 비로소 사업자가 다니면서 그 주민 설명을 한 거예요.
이에 대해 울릉군은 뒤늦은 문제 제기라며 난감해하고 있습니다. 오전에 울릉에서 출항하는 조건이기 때문에 화물 겸용 선박으로 바꾸더라도 하루 전에 화물을 선적해야 해 사실상 수송에 이틀이 걸려 실효성이 없다는 겁니다. 또 이제 와서 사업 협약을 바꿀 경우 선사와의 법적 다툼이 불가피하고 사업 기간과 비용이 늘어난다는 입장입니다.
새로 공고해서 새로 추진한다 하면은 우선 협상 대상자 결정되는 사람도 뭐 또 가만히 있지 않을 것이고, 그래서 우리는 막 그대로 막 추진하는 걸로 그래 계획을 지금 수순을 밟고 있습니다.
네. 울릉군은 다음 달 초 경상북도와 협의해 당초 계획대로 사업을 추진한다는 방침이지만 반대 의견도 만만치 않아 진통이 예상됩니다. 엠비씨 뉴스 한기민입니다.